샬롬, 예수님을 닮아가는 아침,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여호수아 23장 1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아멘. 신앙생활을 하면서 점점 더 깨달아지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도 좋아하시는 믿음의 모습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가 좋은 방향대로 좋은 모습대로 하는 것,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추구하시는 믿음의 모습들이 분명히 있더라라는 것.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모습을 가리켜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우리는 이것을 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건강을 생각할 때도 보면 내가 뭘 더 먹어야 되지? 내가 살을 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을 먼저 생각하지만 사실 건강을 위해서는 우리의 몸을 해롭게 하는 것을 안 하면 되는 것이고, 살을 빼기 위해서는 늦은 밤에 야식을 먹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무엇을 하고 뭘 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의 입술을 빌려서 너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 나의 백성 되기를 원한다면 이건 해선 안 돼 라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시느냐? 12절 말씀인데요.
다른 민족들, 이방 민족들과 가까이 하여서 그들과 혼인하고 그들을 데리고 와서 이 땅 가운데서 살게 하게 되면 나는 그들을 떠나게 하지 않을 거야. 그들이 오히려 너희를 쫓아내게 되는 것들을 너희는 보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방인들을 가까이 하지 말라. 단순히 이방 사람들을 미워하고 증오하라는 개념이 아니라 이방인들을 가까이 함으로 인하여 이방의 우상들이 그들 마음속에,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 들어오지 아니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조심해야 함을 주님께서는 명령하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악한 것들이 들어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그 사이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언제 어디에서나 깨끗하게 정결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내년을 계획할 때 새롭게 내가 이건 꼭 해야지, 올해 못한 것들 중에 내년에 이런 거는 꼭 해야지 라고 계획을 세울 때가 아마 대부분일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계획이 조금은 수정되어서 내가 무엇을 더 해야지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것들은 하지 말아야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게 하고, 그러한 믿음의 결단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이르게 됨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제 그 나쁜 행동은 하지 맙시다. 우리 그거 내려놓읍시다. 무엇인지 모르고 다 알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자꾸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것 우리 내려놓읍시다. 결단하시고 순종하여 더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깨어있고 기도하는 거룩한 예배 공동체, 우리 예수님처럼 예닮교회와 여러분들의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6년 주님만을 더 사랑하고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며 주님이 기뻐 맺게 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들이 가득 맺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자 되어야 함을 말씀 속에서 깨달으며 그 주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 우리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뭔가를 더 하기보다 이제는 끊어내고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선한 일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